자, 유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내용은요, 휴고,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절대 차가운 외면이 아니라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휴고 1일차 리뷰 가져갔습니다. 사실 뭐 1일차 리뷰랄 것도 없는 게 이미 크리에이터 서버 영상을 통해 가지고 휴고가 어떤 캐릭인지 다 말씀을 드렸고, 조합 영상 통해 가지고 쓰는 조합 다 보여드렸고, 돌파 영상 통해서 돌파 데미지 비교까지 다 했기 때문에 사실 휴고에 대해서 뭐 성능적으로 더 얘기할 거는 크게 없어요. 근데 1일차 플레이를 좀 해보면서 시청자분들이랑 얘기 나누면서 좀 디테일하게 실전적으로 우리가 좀 느낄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들을 좀 정리를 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뭐 특별히 뭐 전투 영상이라든가 그런 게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주저리 주저리 휴고가 어떤 느낌이었는지, 그리고 꼭 뽑아야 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말 나온 김에 첫 번째로 휴고를 지금 뽑아야 하는가? 아, 네, 오늘 진짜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오늘 제가 대리 픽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오픈런부터. 근데 만약에 10명이 오셨으면 8분이 라이터 픽업을 요청하셨어요. 오늘 혹시 라이터가 출시한 날인가요? 오늘 분명히 휴고 오픈런 방송이었는데 내가 오늘 휴고 BGM 틀어놓은 시간보다 라이터 BGM 틀어놓은 시간이 더 길었어. 그리고 실제로도 라이터를 뽑고 기뻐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1.7 버전 후반 픽업은 새로운 얼음 딜러를 확보하는 이 휴고를 데리고 오는 픽업이라기보다는 불격파 1황이라고 불리죠. 얼음과 불파티에서는 거기서 쓸 수 있는 라이터를 픽업할 수 있는, 라이터를 과거에 놓쳤던 분들이 이번에 이블린 파티를 강화하기 위해서, 혹은 미야비의 적정한 파트너가 없어서 미야비, 뭐 라이터, 루시 이렇게 쓰기 위해서, 혹은 우리 집 엘렌 딸내미를 조금 더 강화해주기 위해서, 뭐 요런 분들, 혹은 간간히 보이는 우리 하린이 맘들, 11호 맘들께서 좀 눈독을 들이는 그런 픽업이 아니었나. 그래서 결국에는 휴고 자체가요, 지금 인기도 인기지만 입지 자체가 지금 이 친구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냐라고 그러면 이제 그런 딜러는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뭐 뉴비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복귀자 분들이 아, 이번에 이제 의원 온다는데 그래도 한 버전 전에는, 3주 전에는 미리 와서 몸을 풀어야 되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준비 운동 하시는 분들 있죠. 재활치료 하시는 분들, 이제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휴고를 굳이 굳이 데려갈 만한 그런 딜러는 아닙니다. 지금 상황에서. 왜냐면 이 뒤에 오는 친구들이 더 짱짱한 라인업이 좀 잡혀 있어요, 시즌2에. 그래서 휴고가 우선 픽업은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만 이제 말씀 들으면, 야, 그러면 좀 휴고 영상을 뭐하러 찍냐, 뽑지도 않을 캐릭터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그럼 휴고를 이제 뽑을 만한 이유는 뭐가 있냐. 자, 일단 첫 번째, 기본적으로 캐릭터 체급이 엄청 좋게 나왔습니다. 캐릭터 자체가 지금 우리가 크리에이터 서버에서 제가 보여드렸을 때 400만 막 이렇게 나왔던 거는 그게 버프를 받을 수 있는 접대받는 강습전 무대가 있어서 그런 건데, 지금 현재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수요일 날짜 기준으로는 강습전에 얼음 약점으로 얘를 쓸 데가 없습니다. 불안괴는 쓰지 마시고요. 그렇다 보니까 얘 완전 그런 뻥튀기 된 데미지를 못 보더라도 기본적으로 100만, 200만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하도 자주 보니까 무덤덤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 여러분 절대 100만, 200만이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젠레스에서 그거를 거의 격파 캐릭 2명을 쓰면은 근 10초에서 15초 이내로 계속해서 박아놓을 수가 있는데, 피해 점수 결산 해서 올라가는 거, 합산돼서 올라가는 걸 보면은 절대 무시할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강한 친구인 건 맞습니다. 제 생각에 지금 이제 이블린 파티랑 비교를 많이 이제 하시던데, 이블린 파티랑 놓고 봤을 때 명전 명전 기준 한다면은 비슷비슷한 수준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이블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파티가 이블린, 거기다가 라이터, 여기다가 아스트라, 지금 이런 이블린한테 최고의 조합을 맞춰놓은 상태로 우리가 DPS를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휴고는 휴고, 라이터 둘을 붙인 다음에 나머지 한 자리가 지금 뭐 리카온을 쓸 수도 있고 아스트라를 쓸 수도 있고 뭐 트리거를 쓸 수도 있고 조합이 되게 다양해요. 뭐 카이사를 쓸 수도 있고, 오늘 했던 조합 중에 펄크라에 리카온 넣는 조합도 있었고요. 펄크라 라이터 조합도 있었고 청이 트리거도 있었고 정말 별걸 다 해봤습니다. 근데 어떤 조합을 쓰든지 간에 물론 결산 데미지가 뭐 200만 넘게 280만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이제 200만 밑으로 160만으로 빠지는 경우도 있었지만 결국 이 범주 내에서 어떤 조합을 하든지 간에 점수가 다 잘 나와요. 명전 기준 파티로 했을 때 기본적으로 강습전에서 25,000, 3만 점을 넘어서는 요 정도 점수대를 낸다라는 거는 상당히 포텐셜과 value는 있는 캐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진짜 얼음 딜러 지금 좀 쓸만한 친구가 필요하다, 플러스 내가 뭐 라이터를 좀 줄 수 있다라던가 아니면 내가 라이터를 이블린 파티에 준다고 하더라도 그 외에 뽑아놓고 쓰지 못하는 캐릭터, 뭐 청이, 카이사르 뭐 이런 친구들이 있다, 아니면 내가 리카온을 키워놓고 쓸 데가 없다, 이런 분들은 데리고 와서 라이터는 이블린한테 주시고, 왜냐면 이블린이 라이터가 빠졌을 때 역체감이 훨씬 커요, 휴고보다. 그래서 내가 라이터를 지금 누군가한테 줘야 된다면 그 친구 이블린한테 주시고 휴고 뽑아가지고 다른 친구들 쓰면서 그냥 내가 데리고 있는 다른 캐릭터들 조합하면서 쓰는 그런 딜러로는 쓸 수 있고 저점이 상당히 좋다. 그리고 혹시라도 휴고를 돌파하는 걸 고민하시는 분들은 2돌파까지 갔을 때 지금 접대 하나도 없는 강습전에서 한 300만, 350만 요 정도 볼 수 있겠다. 그쵸? 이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내가 얼음 딜러가 필요하다면 데려와도 괜찮은 캐릭이다. 여기까지가 일단 픽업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미야비 오너야, 저는 조이님 미야비 데리고 있는데요, 혹은 조이님 저는 시즌2에 미야비 복각때 미야비 무조건 들어갈 건데요, 이러신 분들은 넘기세요. 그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가치 판단은 제 각자의 몫이지만 제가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건 요 정도까지 이제 비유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세팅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오늘 이제 좀 쓰면서 느낀 건 기본적으로 결산, 즉 그로기 타임 딜러로만 쓸 거면 호르몬 4세트가 고점은 맞아요. 확실히 그 호르몬 4세트의 버프가 적용된 순간만큼 이게 고점이 맞는데, 여러 가지 파티를 운영하면서 좀 써보니까 이 호르몬 4세트를 적중시키기가 좀 까다로운 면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파티에 내가 뭐 아스트라를 쓰든 뭐 트리거를 쓰든 누구를 쓰든지 간에 만약에 지금 현재 가장 고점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고요 디스크를 운영한다. 그럼 고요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빠른 지원을 이용해가지고 필드에 캐릭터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15초에 한 번씩 갱신을 해야 돼. 근데 그 15초에 한 번씩 갱신하는 거랑 이 휴고의 호르몬 사이클이랑 이게 맞는 순간도 있는데 안 맞는 순간도 있어요. 그래서 그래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계속 반복합니다. 그럼에도 올라가는 순간에 고점이 높으니까 결국에 평균값을 내면은 비슷해지기는 하는데, 이게 조합에 따라서 그루기 결산딜만 쓰는 파티는 제약이 커요. 왜냐면은 격파를 2명 써야 된다는 조건이 있다 보니까 그걸 맞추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우리가 강공 디스크를 대부분 딱따구리를 많이 쓰고 있어요. 대부분의 강공 캐릭터들에게 엘렌도 그렇고 주연도 그렇고 이블린도 그렇고 뭐 하루마사는 그림자로 넘어갔으니까 빼고 대부분의 강공 캐릭터가 딱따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맞춘 것처럼 굳이 억지로 호르몬을 맞추느니 그냥 딱따구리 4세트 쓰고 나머지 2개 뭐 검노나 고요나 뭐 이런 거 2개 세트 주시고 그냥 쓰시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on-field 휴고 타임을 살짝 잡아줘도 크게 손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휴고가 어차피 딱따구리에는 4세트 효과 중에 일반 공격과 강화 특수 스킬 요거는 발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회피 반격이 좀 문제인데 요거는 잠깐 나와가지고 저 공격할 때 그냥 회피 툭 해갖고 차지 차지 써주면 돼요. 그래서 딱따구리가 조금 더 버프 관리라든가 파티 조합 면에서는 족쇄를 좀 더 푸는 느낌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파티 조합 쪽에서 조금 신경 써야 될 거는 휴고가 빠른 지원을 받고 나와서 차지 공격 두 번씩 날리는 거, 요게 되게 좋기는 한데 파티 조합에 따라서 휴고한테 무조건 빠른 지원을 다 몰아줄 필요 없이 만약에 내가 리카온과 트리거를 쓴다. 그럼 리카온과 트리거를 쓴다라는 거는 휴고를 이제 그로기 결산딜러로 쓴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트리거가 주는 빠른 지원을 휴고한테 주는 게 아니라 얘한테 주는 게 나아요. 격파 캐릭한테. 마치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청이 트리거 할 때 트리거의 빠른 지원을 청이한테 주라는 것처럼, 그래서 파티 조합을 하실 때 빠른 지원을 딜러한테 무조건 몰아줄 필요 없다. 결산 딜러라면. 근데 on-field 딜러로 휴고를 활용하신다면 빠른 지원을 최대한 많이 휴고한테 몰아주는 조합이 좋습니다. 만약에 뭐 아스트라, 트리거, 니콜 뭐 이런 친구들 혹은 뭐 펄크라 이런 친구들하고 쓴다 그러면은 무조건 휴고한테 빠른 지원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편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펄크라랑 쓰실 분이 많진 않을 것 같은데 팁이 있다면 얘 휴고 강화 특수 스킬이 강공격 판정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제가 이제 가려놨는데 강공격 판정이 아니어가지고 얘 강화 특수 스킬로 펄크라 사냥꾼 그게 발동이 안 됩니다. 그거 조금 에러기는 해요. 그래서 휴고랑 펄크라 쓰실 분들은 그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 그래서 뭐 조합적인 부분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 세팅적인 부분도 말씀을 드렸네요. 전용 엔진 쓰시는 분들은 5번에 공격력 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전용 엔진 아니라 대체 엔진 쓰시는 분들은 관통 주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오늘 휴고 1일차 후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뭐 제가 생각나는 대로 쭉 말씀을 드렸어요. 혹시 추가적으로 좀 휴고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댓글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일차 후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그럼 유바.